안녕하세요, 김상순티비입니다. China재해뉴스 백육십구 번째는 귀주성의 먀오족 마을 화재편입니다. 지난 칠월 십일 오전 아홉 시 오십 분경 귀주성 금동난 서강 천호묘족 가옥 여행지역에 있는 한 전통 가옥에서 화재가 발생했습니다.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순식간에 불길이 거세게 타오르면서 전통 목조 건물을 전소시켰는데요. 이 여행지는 목조 전통 가옥이 특징이라 관광지에서 백여 미터 거리에 다행히도 소방소가 설치되어 있었기 때문에 소방대가 급히 출동을 했고, 불이 난 지 삼십 분이 지난 열 시 이십 분경 이 불은 출동한 소방대에 의해 완전히 진화되었습니다. 불이 난 묘족 전통 가옥은 목조 삼 층 건물 두 채이고 면적은 총 사백오십 평방미터 정도가 되며 불에 완전히 전소됐습니다. 이 불로 두 명이 사망하고 여섯 명이 중상을 입었습니다. 현장에 있던 사람들의 증언에 의하면 일 층의 식당에서 연속해서 세 차례 가스 폭발 소리가 들렸다고 합니다. 묘족의 전통 가옥을 보존하고 있는 이 관광지는 평소에도 많은 사람들이 몰리는 곳인데요. 목조 건물 삼 층은 숙박을 하는 곳인데 삼 층에 고립되었다가 침대보를 연결해서 이것을 붙잡고 아래로 뛰어내린 남녀 커플 두 명은 모두 무사한데 여성은 뛰어내리면서 중상을 입기는 했습니다. 급박한 상황에서도 여성을 먼저 보호하고 여성을 먼저 구출한 이 남성에 대해 많은 사람들이 찬사를 보냈고, 또 이들이 뛰어내릴 때 아래에서 도와준 사람들에게도 많은 사람들이 찬사를 보내고 있습니다. 이번 화재도 역시 주방에서의 가스 누출과 폭발이 원인입니다. 시진핑이 급기야 전국 화재 안전점검을 유월 달에 지시를 했지만 중국의 가스 폭발과 화재 사고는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중국에 계신 우리 교민들께서도 식당에서 식사를 할 때나 식당 주변을 지날 때 특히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영상 어떻게 보셨나요? 댓글로 소통하시죠. 에스엔에스 공유, 구독, 알림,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